우정을 돈독하게하는방법 열 가지. 첫 번째, 연락 먼저 하기. 먼저 안부를 전하세요. 두 번째, 작은 일도 함께하기. 마트 장보기, 산책 같은 사소한 것도 추억이 됩니다. 세 번째, 기억을 나누기. 함께한 옛 이야기는 우정을 더 깊게 만듭니다. 네 번째, 기념일 챙기기. 생일, 특별한 날을 기억하는 건 진심의 표현입니다. 다섯 번째, 건강정보 나누기. 좋은 음식, 운동 팁을 나누며 서로를 챙기세요. 여섯 번째, 서로의 가족까지 챙기기. 친구 가족의 안부를 묻는 건 마음의 표현입니다. 일곱 번째, 오해는 바로 풀기. 서운함은 바로 대화로 풀어야 합니다. 여덟 번째, 함께 배우기. 요리, 악기 같은 취미를 배우면 웃음이 많아집니다. 아홉 번째, 서로를 지켜주는 약속 만들기. 어려울 때 도와줄 약속이 큰 힘이 됩니다. 열 번째, 마지막까지 함께하겠다는 마음. 우린 끝까지 친구다, 이 마음을 간직하세요. 오늘 친구에게 먼저 전화해보세요. 평생의 추억이 시작됩니다.